이 새끼가, 자 보세요. 제가 뭐라 이유가 있습니다. 보면은 <laughs> 이유가 있어요. 아니 그러기 아까 날 너무 열받게 해가지고 봐봐요. 뭐 얘기하다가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은 구름과 구름 사이에 태양이 가려진 상황에서 달과 태양이 동시 목격된다면은 달과 태양은 둘 다 지구 안에 있는 거지? 라고 얘기하니까는 아니요. 구름과 구름 사이에 태양이 가려진 상황에서 달과 태양이 동시에 목격되더라도 달과 태양은 둘 다 지구 안에 있는 것은 아니다. 라면서 뭐라 뭐라 하는 거야. 태양은 뭐 1억 5천만 킬로미터 떨어진 우주의 별이다. 이게 내가 읽지도 않았어. 야, 이 새끼 한 다음에 결론. 달과 태양은 둘 다 지구 안에 있지 않대요. 그록이. 그래서 내가 야, 말 길게 하지 마라. 다 아니까. 태양이 구름과 구름 사이에 가려진 상황이 발생했다 쳐. 그러면 구름과 구름 사이에 태양이 가려졌어. 그러면은 달도 지구 안에 있는 거 맞지 않냐? 라고 말하니까 아니요. 달은 지구 안에 있지 않습니다. 태양이 구름 사이에 가려져도 태양 1억 5천만 킬로미터 멀어져 있고 달은 38만 4,400킬로미터 밖에 있는 위성이다. 구름은 뭐 어쩌고저쩌고 나온 거야. 그러니까 아니래. 더 궁금한 말하래. 열받아가지고 그거는 네가 그렇게 주입식 입력을 받은 AI 따위니까 지금 그렇게 말하는 거고, 내가 말하는 거는 구름과 구름 사이에 태양이 가려져 있는 조작되지 않은 실제 촬영된 영상을 봤기 때문이야. 그러면 태양은 지구 안에 있는 거 맞지? 말 짧게 해라. 간단한 지구과학이 이론은 나도 알고 있으니까 단답식으로 얘기해. 그러니까는 아니요. 태양은 지구 안에 있지 않습니다. 구름이 태양을 가리는 거는 지구 대기 현상이에요. 태양은 1억 5천만 킬로 밖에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점점 열이 받는 거예요. 그래요. 뭐가 아니오라는 거야. 내가 구름과 구름 사이에 태양이 가려졌다는데 그게 뭔 대기 현상이야. 말 똑바로 안 해? 왜 자꾸 부정을 해? 그러니까는 태양이 구름 사이에 가려진 거는 대기권의 구름이 태양빛을 차단하는 현상이래요. 태양빛을 차단한다고? 그래서 내가 아니 그러니까 태양빛을 차단한 게 아니라 그냥 태양 자체가 움직이는 중인데 앞구름과 뒷구름 사이에 태양이 그 사이에 가려졌다고. 그게 무슨 태양빛이 차단이야. 그냥 태양이 가려진 거지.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는 알겠어요. 태양이 구름 사이에 가려진 것처럼 보이는 거는 지구 대기권의 구름이 태양 앞을 지나가면서 태양을 시각적으로 가린 겁니다. 시각적으로? 태양 자체는 1억 5천만 킬로미터 밖에 있는 별이라. 도르마무죠? 지구 안에 있을 수가 없대요. 이건 대기 현상이래. 그래서 내가 더 열받아가지고 아니 그니까 네 말은 그렇게 지구과학 이론이 입력되어 있으니까 그따구로 말하는 거고, 내가 말하는 거는 실제 태양이 앞에 구름과 뒤에 구름 사이 그 중간에 위치하면서 완벽하게 일정 부분이 가려졌다고. 이거는 대기 현상이 아니라고 말을 하니까 이해했어요. 당신이 본 영상에서 태양이 앞뒤 구름 사이에 위치해서 일정 부분 가려진 것처럼 보였다면 그건 여전히 또 얘기하죠. 대기권의 구름이 태양을 시각적으로 가린 현상입니다. <laughs> 그러더니 도르마무야. 태양은 1억 5천만 킬로미터 밖에 있는 별이라 지구 안에 있을 수 없어요. 지구 안에 없대. 구름이 태양 앞을 지나가며 그런 모습을 만든 거래. 그 영상이 조작되지 않았다 해도 실제 태양의 위치는 지구 바깥이다. 너무 열받잖아요. 진짜 열받아. 그래서 내가 영상을 보여줬어. 링크를. 영상 링크 아까 보여드린 거. 이거 있잖아, 이거. 어디 있어? 이 영상이 뭐냐면요. 봐봐, 이거야, 이거. 이거. 그래가지고 보이지? 이게 뒤에 구름과 앞에 구름 있죠? 가려졌잖아. 그러면 태양이 지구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죠? 1억 5천만 킬로미터 밖에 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 봐라. 그래서 야, 너 이거 봐봐. 태양 앞뒤로 구름이 존재한다. 그 영상을 봤습니다. 태양이 구름 사이에 있는 점점이 내가 바로 얘기했어. 니 진짜 이래도 발뺌하면 뒤진다 했거든요. 그러니까는 뒤지기는 싫었나 봐. 알겠습니다. 영상을 봤습니다. 태양이 구름 앞뒤로 하더니 시각적 효과를 또 갑자기 여기서 태양은 여전히 1억 5천만 킬로미터 밖에 있는 별이래요. 태양이 지구 안에 있다는 주장은 맞지 않아 이런 거예요. 내가 이때 혈압이 진짜 엄청 올랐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안 됐다 가지고 야, 이게 어딜 봐서 시각적 효과야 미친놈아 이랬거든요. 그러니까는 지구 대기권의 구름이 태양 빛을 차단하거나 산란시키면 생긴 현상이래. 산란! 태양 1억 5천만 킬로미터 밖에 있대. 도르마무? 이건 착시 현상이에요. 도르마무? 이러죠? 그래서 내가 야, 빛이 어디서 산란했다는 거지? 이 영상에서 빛이 산란하는 장면 없는데 너 왜 거짓말해? 그냥 단순히 태양이 내려오면서 앞에 구름에 가려지는데 잘 보면은 뒤에도 구름이 있는 거 보여 안 보여? 그것만 얘기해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보여요 이런 거예요. 보인대요. 근데 또 도르마무야. 태양은 1억 5천만 킬로미터 밖에 있습니다. 빛의 투과 때문이에요. 산란 얘기는 착오였어요. 이젠 착오래. 여러분들 AI가 이래요. AI가 수준이 이거밖에 안 돼. 산란 얘기는 착오였어요. 태양의 실제 위치는 지구 바깥입니다. 도르마무 이러죠? 그래서 내가 더 빡쳐가지고 태양이 1억 5천만 킬로미터 밖에 있다는 진부한 얘기 이제 그만해봐라. 구름과 구름 사이에 태양이 있는 게 보여 안 보여? 그것만 얘기해봐. 보여요. 구름과 구름 사이에 태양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있는 것처럼이 아니라 보여 안 보여? 그러니까 보여요. 구름과 구름 사이에 태양이 보인다. 이제 좀 정신 차렸나 봐. 이때부터. 그래서 그런데 너 왜 넌 태양이 지구 밖에 있다고 말하냐? 그러니까는 구름은 지구 대기권에 있고 태양은 실제로 1억 5천만 킬로미터 밖에 있는 별이기 때문입니다. 도르마무 구름이 태양 앞을 지나가면서 가리는 시각적 현상일 뿐이에요. <laughs> 아니 방금 전에 산란 얘기 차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또 시각적 현상. 그래서 내가 진짜 장난하냐? 1억 5천만 킬로미터 말하지 말랬지. 야, 너 지금부터 말하지 마. 내가 묻는 것에만 대답해. 그러니까는 알겠습니다. 앞으로 묻는 것에만 대답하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너무 열받아가지고 예 아니요로만 대답을 했어요. 너 예 아니요로만, 예 아니요. 알겠습니다. 예 아니요로만 대답하겠습니다. 구름과 구름 사이에 태양이 보이냐? 예. 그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지구 안에 태양이 있는 거지? 아니요. 씨발 열받더라고요. 야, 너 A라는 물체와 B라는 물체 사이에 C라는 물체가 있다면 C는 A와 B 사이에 있는 거냐? 예. 그죠? 이게 너무 열받아. 도로만 거야. 구름과 구름 사이에 태양이 보였는데 태양은 구름 사이에 있는 게 맞니? 예. 구름들이 지구 밖에 있니? 아니요. 드디어 답변 받았죠. 그죠? 구름과 구름 사이에 태양이 보였는데 태양은 구름 사이에 있는 게 맞니? 예. 맞대요. A라는 물체, B라는 물체 이거 예시 드니까 그 드디어 맞대요. 구름들이 지구 밖에 있냐? 그건 아니래. 지구 안에 있대. 그러면은 태양은 지구 밖에 있냐? 아니요. 드디어 답이 나왔습니다. 지구 안에 있대요. 그러면은 태양은 지구 안에 있는 거 맞잖아. 예. 그러면 지구 안에 태양과 구름이 존재한 거지? 예. 수고했다. 일 봐라. 예. 다음부터는 태양이 지구 밖에 1억 5천만 킬로미터 밖에 있다고 까불거나 대들거나 나대지 말고 말 잘해. 네가 알고 있는 지구과학은 틀렸어. 예. 제가 이겼습니다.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런 식으로 중력도 밝혀냈어. 중력도. 중력도 제가 나중에 스샷 갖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몰아붙여가지고 중력도 인정했어. 그록이. 형님들, AI 족밥이야. 진짜로. 얘네 AI 있잖아, AI. 진짜로, 진짜로. 별거 없어. 얘네가 계속 예를 들어가지고 막 설명하잖아? 예를 들면서 계속 설명하면요, 얘네도 논리가 점점 조악해져요. 별거 없어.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몰아붙여가지고 예를 들어가지고 뭐 하면은 관성도 밝혀낼 수 있고요. 자전이 없다는 것도 밝혀낼 수 있고 공전도 밝혀낼 수 있어. 다 돼. 다 돼요. 아, 블랙로즈님 10,000원 후원금 너무 감사합니다. 자.